안녕하세요. 씨씨모터입니다. 어, 오늘은 어, 제 구독자분들은 얼마 안되지만 꾸준히 봐주시는 분들한테 감사 인사를 먼저 드리고요. 어, 저희는 이제 어, 새 둥지를 장만해서 옮기기까지 어, 그동안에 영상을 올릴 수도 있고 못 올릴 수도 있어서 오늘 어, 한 가지를 뭐 올리려고 합니다. 그 전에 업그레이드 버전을 어, 공개하기는 그렇고요. 그거 만드는 동안에 꾸준히 성능을 업그레이드하고 어떻게 하면 좋을까 여러가지 방안을 모색했었는데요. 음, 그 중에 한 개, 겉모습은 비슷하다고 생각하실 수 있어도 보이는 부분이 다가 아니고 안에가 어, 완전히 틀립니다. 그거는 나중에 오시던가 하면은 보여드릴 수도 있고, 혹시 문제가 되면 또 감출 수도 있고요. 한 가지만 먼저 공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그 전에 거는 요렇게 돼 있고요. 요거 겉에는 비슷해 보이는데 안에는 완전히 다르다는 거, 요 안에도 있고요. 음, 이렇게 꾸준히 연구와 노력을 멈추지 않는, 또 테스트 또한 계속하고 있다는 점 어, 강조드리고 싶고요. 지켜봐 주시는 모든 분, 시청자분들, 구독자분들 감사드립니다.